어찌 이 나라는 국민들이 돈 때문에 여러 가지 사건 사고가 발생하는데도 모른 척 한다는 말입니까? 돈이 없어 일어나는 각종 사건 사고를 국가혁명당이 해결해 주겠습니다. 대통령 당선되면 취임 후 2달 이내에 18세 이상 전 국민에게 1억 그리고 매월 배당 150만 원 지급되어 가정 파탄을 막고 가정을 보호하겠습니다. 우리나라 총자산은 7경 국민 1인당 14억의 재산을 나라에 맡겨놓은 것입니다. 여러분의 조상들이 이 땅을 지키느라 피 흘리며 죽어가며 여러분에게 남긴 재산이 여러분 1인당 14억입니다. 그 14억에 대하여 150만 원의 배당금은 여러분이 마땅히 받아야 할 몫입니다. 세계 10위의 국민답게 코로나 지원금 1억 배당금 매월 150만 원 받아 마땅한 것입니다. 대한민국 모든 국민은 1인당 14억의 지분을 가지고 있기에 태어나자마자 돈 때문에 죽어야 하는 생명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. 갓 태어난 아이도 14억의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. 저출산으로 우리나라 초등학교가 3,600개가 없어졌습니다. 나라가 없어질 위기에 처했습니다. 아이 하나 낳아준 것만도 고마운데 돈 때문에 엄마와 아이가 생이별을 해서야 되겠습니까? 엄마 혼자서도 아이를 키울 수 있도록 출산하면 5천만 원 육아수당 100만 원 그리고 배당금 150만 원 도합 매월 250만 원 아이가 둘이면 350만 원 아이가 셋이면 450만 원이 10살 때까지 매월 지급되는 정책이 국가혁명당 출산 정책입니다. 국가혁명당은 돈 걱정 없게 사는 혁신적인 세상을 만들어냅니다.
Everybody scream!